그리고 저는 근거 없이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항상 근거를 갖고 이야기하죠. 그리고 근거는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제 방송 듣다 보면은 아마 조금씩 조금씩 도움이 되실 거예요. 아, 얘도 결국 가겠구나. 아, 결국 간다는 표현이 뭐냐면 이 조정 보세요. 이 조정. 얼마나 하찮아요. 네, 얼마나 하찮아요. 삼성 E&A도 실적 좋거든요. 근데 하찮다가 뭐냐면 우리가 이제 조정이라는 거는 결국에는 매도세의 집이잖아요. 매도세가 활동을 하는 건데 상승이라는 거는 매수세가 활동하는 거고요. 그렇죠? 매도세가 활동하는 건데 이 매도세가 활동을 요거밖에 못했어요. 밑에서 이렇게 들어올리고 나서 요거밖에 못했어요. 하찮죠. 제가 동그라미 하나 하셔볼까요? 요 매도세를 한번 비교해보세요. 요 매도세를 한번 비교해보세요. 1번, 2번, 3번 어떤 느낌 이해되시죠? 매도세가 활동을 제대로 못한다는 거는 매도세가 약하거나 매수세가 강하다는 반증이죠. 지금 그냥 매도세가 하찮아요. 이런 애들은요, 잘 보세요. 제가 장담하건대 이런 애들은 자형 상승 차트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만약에 소형주거나 잡주면은 이야기는 다르죠. 근데 그게 아니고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소형 잡주가 아니고 대형주다. 네, 실적에 기반했다. 그럼 거의 95% 이상 자형 상승입니다. 이런 거는 매도세가 너무 하찮잖아요. 이거 매수세 금방 이겨요. 뭐 때 되면 뉴스 나오면 뭐가 나오건 호재가 나오건 하던 간에 나오면은 얘가 금방 자리 잡는다 보시면 됩니다. 참고해 주시고요.